새해가 밝아가지고 우리 하온이가 태어나자마자 처음으로 유치원을 갈 겁니다. 매번 느끼는 거지만은 월요일 아침은 굉장히 힘들어요. 네. 하온아, 유치원 갈 거야? 응.
라오스 학교 입학에는 1년 내지 2년 정도 입학이 빨리 하거나 늦게 하는 경우가 흔하다고 합니다. 월요일과 금요일에는 등교를 평소보다는 일찍 하며 8시에는 조회를 합니다. 하온이가 입학하는 학교는 유치원과 초등교육을 같이 하는 학교입니다. 제가 한국 사람이라서 그런지 모든 것이 새롭네요. 라오스의 교육 과정에 대해서 앞으로 많이 알아가야 되겠습니다.
ຄັນນອກເໜືອຈາກນີ້ເຮົາກໍບໍ່ໃຫ້ວ່າຊັ້ນເນາະ ຄວາມໝາຍເຮົາຕ້ອງຖາມຜູ້ປົກຄອງກ່ອນນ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까지 등교를 꼭 해야 되고요. 5시에 픽업을 해야 됩니다. 이 한 달 등교비가 한국 돈으로 약 10만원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첫 달이다 보니까 유니폼까지 이제 가격을 해서 약 20만원 정도 들었습니다. 한국에 비해서는 비싼지 안 비싼지 모르겠지만은 예전에 시온이가 처음 다녔던 학교 같은 경우는 한 달에 약 400불 가까이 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좀 저렴합니다. 이게 교복인가 보네요.
ຕ້ອງເຂົ້າຕາມມຶງລະປ້າເອີຍ ໄດ້ຢູ່ເນາະ ກໍຕ້ອງ
라오스
ນ້ອຍສຸດແລ້ວເດ ກໍແມ່ນບໍ່ 2S ແລ້ວກະ ຄັນນ້ອຍກວ່ານີ້ກໍແມ່ນນ້ອຍກວ່າເພິ່ນຫຼາຍລະ. ມີສົ່ງສອງຜືນ ສົ່ງ
오, 하온이 이쁘다.
ໂອເຄ ໄປ ບາຍບາຍລະ. ໂອ້ ຈິແມ່ນຈັກຢາກໄປ.
ບາຍດີເອື້ອຍ ບາຍບາຍຈ້າ.
이제 집안을 떠나 학교를 다니면서 사회생활을 배우겠네요. <laughs>
ຫົວໃຜລູກ? ໂອ້ຍ ເອື້ອຍ ໄປພຸ້ນ ໄປຫ້ອງເອື້ອຍຢູ່ພຸ້ນ ໄປ ໄປພຸ້ນ ໄປພຸ້ນ ໃສ່ເກີບບໍ່?
하온이가 있는 교실은 3살 미만 교실입니다. 한 반에 정원 8명, 2명의 교사가 있다고 합니다.
2명.
ຂໍເບີໂທບໍ່? ອ້າຍບໍ່ໄປ ອ້າຍຊິໄປໂຮງຮຽນອ້າຍ. ຈະໄດ້ສົ່ງຫາເລີຍ ມີຫຍັງກໍສົ່ງ.
저희 하온이의 유치원 준비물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낮 시간에는 오침을 하므로 이불과 여벌의 옷, 그리고 생수, 기저귀, 우유 등을 챙겨 가져와야 합니다. 점심은 교육비에서 포함해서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ມີຫຍັງລະ
ເຈົ້າບໍ່ ອີຕາເປັນອີຫຍັງອະ? ເປັນອີຫຍັງນີ້?
시온이가 반에서 여자친구들에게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두 명의 여자친구가 벌써부터 대시를 한다고 합니다. 아빠의 외모를 빼닮은 시온이. 잘생긴 것은 피곤한 일입니다. 시온아, 아빠도 다 겪어왔던 일들이다. 힘들지만 잘 견뎌내라.
이제야 두 놈 유치원 보냅니다. 예. 마지막 한 명 남았습니다. <laughs>